이번 삼 화 역시 태수와 하빈의 아슬아슬한 호흡을 따라가며 흥미로운 시청을 할 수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라면 결국 경찰들에게 잡혀버린 최영민, 그리고 그런 영민을 도와준 것으로 보이는 하빈의 상황이 아닐까 싶죠. 특히 하빈이가 왜 영민이 빠져나올 수 있게 도운 건지 그것이 가장 궁금한 부분이지 않나 싶은데요. 일단 삼 화까지를 시청한 상황에서 쉽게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이라면 사라진 하빈의 친구, 여자 이수현과 관련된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수현의 아버지를 찾아간 태수의 상황을 통해 과거 하빈이와 굉장히 가까웠다는 사실, 그리고 하빈이와 어울리다가 가출을 했다는 사실, 또 가출 이후 다시는 집으로 돌아오지 않았다는 사실까지 알 수 있었죠. 그리고 마지막 장면을 통해 결국 사라진 수현 역시 사망한 게 아닐까 의심이 되는 상황인데요. 그 상황의 용의자로서도 하빈이가 의심을 받게 될 상황으로 보이지만 여기에도 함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하빈이가 별 친분도 없는 영민을 어떻게든 빠져나오게 하려는 것이 가장 이상했던 상황인데 아마도 경찰에게 영민을 빼앗기는 상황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가출을 했다가 사망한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가출팸을 데리고 있던 영민과 만났을 수현일 것 같은데요. 그런 수현이 가장 따랐던 친구가 하빈이었기 때문에 두 사람이 굉장히 가까운 친구 관계였을 것이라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만약 하빈이에게도 수현이가 정말 가까운 친구였다면, 그리고 그런 친구가 가출 이후 영민과 만나게 되고 영민에게 공격당해 사망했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면 자신이 수현의 복수를 대신해주려 하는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그녀와 이름이 같은 남자친구 수현과 함께 다니는 이유도 옆에서 복수를 지켜볼 수 있는 대상, 즉 수현으로 생각한 하빈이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런 이유로 인해 자신이 영민에게 복수를 해야 하니 절대 구속당하게 되는 상황을 만들기 싫어했을 것 같은데요. 송민아가 가지고 있던 돈을 찾아내고 사진까지 찍어 영민이 자신 가까이 올 수 있게 유인했던 하빈이가 아니었을까 싶은데 그렇게까지 치밀하게 세운 계획이 물거품이 될 위기에 놓였으니 아빠를 이용해서라도 상황을 뒤집어 내야겠다 판단한 하빈이었겠죠. 결국 그 계획에 성공한 하빈이고 덕분에 잘 풀려날 수 있었던 영민의 상황까지를 볼 수 있었는데요. 태수 역시 그 상황들에 대해 어느 정도 알게 되었고 하빈이가 만든 상황이라는 것까지 생각하게 되었으니 이어질 다음 사화가 정말 기대되는 순간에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어질 사화 예고를 보면 가장 먼저 그 증거를 누가 제보한 걸까 궁금해하는 어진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데요. 아마도 태수가 가져온 빨간 인형을 말하는 거겠죠.
때문에 삼 화 마지막 장면 이후 그 인형을 익명의 누군가에게 받은 거라 또다시 거짓말을 하게 될 태수가 될 것 같은데 반드시 밝혀질 부분이 될 것 같기 때문에 또 한 번 그 거짓말로 인한 불편한 상황들에 놓일 태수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 사실 그런 상황을 만들기 위해서 이번 상황을 흐지부지 넘어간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딸이 사건에 관련되어 있는 상황을 숨긴 건데 사실 너무 쉽게 넘어간다 싶기도 했죠. 그리고 태수를 밉상으로 생각하는 정환 역시 하빈의 알리바이를 확인하고 나서는 찝찝한 상황에 대해 너무 쉽게 놓아버리는 모습을 보였는데 아마도 이 증거에 대한 거짓말이 또 하빈이를 지키기 위함이었다는 걸 알게 되면서 함께 일하고 있는 동료 모두에게 신뢰를 잃게 되는 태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도 그 상황이 해당 드라마의 가장 큰 갈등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죠. 점점 하빈이가 더욱더 의심되는 태수의 상황이 이어지는데 그 사건에 개입을 할 수 없는 상황에 맞닥뜨리게 될 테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나날들을 보내게 될 것 같은데요. 아마도 동료들과 함께 할 순 없으니 개인적으로 수사를 이어가지 않을까, 딸 하빈이의 흔적을 찾아 계속해서 그녀의 주위를 맴돌지 않을까 싶은데요. 결국은 그런 태수의 모습을 안타깝게 보는 어진과 대홍이 그를 돕지 않을까 싶고 하빈이가 진짜 범인이든 아니든 지금 당장 그녀가 숨기고 있는 비밀에 가깝게 다가가는 태수의 모습이 그려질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어질 전개들을 더 지켜봐야 하겠지만 당장은 수현을 사망하게 만든 범인인 영민을 벌하고 싶어하는 하빈이인 것 같기 때문에 아마 곧 영민에 의해 위험한 순간을 맞이할 하빈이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해당 상황에서 태수의 도움을 받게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죠. 그리고 그 순간이 하빈이에게 가지고 있던 의심을 지워내게 되는 계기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만약 이런 상황들이 결말이 되지 않는다면 이후 두 사람이 함께 이 사건에 대한 수사를 이어갈 것 같기도 한데요. 하빈이가 범인이 아닌 설정이라면 각자 다른 위치에서 함께 수사를 이어가는 모습들이 굉장히 흥미롭게 그려질 것 같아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영민과 마주하는 태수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영민은 이미 하빈이 태수의 딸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왜 하빈이가 자신을 도운 건지 궁금해하고 태수를 떠보는 모습까지 보여줬는데 이 상황들이 얼마나 답답할 태수가 될지 정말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겠죠. 하지만 영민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내야 비로소 하빈이가 뭘 숨기고 있는지, 뭘 위해서 자신을 속이고 있는지, 또 무슨 일을 계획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영민을 따라다니는 혹은 자주 영민을 찾아가게 되는 태수의 모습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런 영민에게 계속 만남을 요구할 하빈이가 될 것 같기 때문에 계속 영민과 붙어있는 아빠의 모습을 보며 초조해할 하빈이가 되겠죠. 때문에 또 영민에게서 태수를 떼어내기 위한 계획들을 세울 하빈이가 될 것 같고 그 상황들 또한 아주 흥미로운 장면들로 연출될 것 같은데요. 절대 두 번은 당하지 않을 태수가 될 거기 때문에 더욱 흥미진진한 두 사람의 두뇌 싸움을 보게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근데 사실 정말 대단한 게 태수는 혼자 움직이고 있기도 하지만 동료들의 도움을 받고 있기도 한 상황인데 그런 태수와 경찰들을 속여내는 하빈이가 정말 대단한 인물이지 않나 싶죠. 어쩌면 태수보다 더욱 치밀하고 똑똑한 딸이지 않을까 싶고 어릴 때부터 남달랐던 인물이기도 하니 일반인들과는 조금 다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인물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실 또 그렇기 때문에 완벽하게 하빈이가 범인이 아니다 라고는 확신할 수 없는 부분이 생기니 정말 인물들 한 명 한 명을 디테일하게 잘 만들었다 싶고 드라마 흐름의 짜임새도 완벽하지 않나 싶네요. 이후 경찰차에 올라탄 하빈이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아빠는 제정신이 아니라 말하는 그녀의 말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빨간 인형이 하빈이 것이었다는 것이 드러났거나 태수에게서 피하기 위해 일부러 신고를 한 것 같아 보이는데 이마저 아주 철저한 하빈의 계획인 것 같아 보여 더욱 기대가 되는 부분이지 않나 싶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